네, 안녕하세요. 쏘쿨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채널에 출연해서 인터뷰했던 내용과 영상이 올라오고 나서 시청자들 댓글 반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초에 삼월 달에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채널에 출연했을 때는 탄핵과 계엄으로 굉장히 시장이 어수선하던 때였어요. 제가 출연했었던 삼월 십구일이 우연찮게 토호제 확대 재지정 날이었었어요. 오 년 만에 풀었다가 갑자기 서울 아파트 가격이 너무 과열이 돼서 삼월 달에 확대 재지정을 했었던 겁니다. 그 당시 잠깐 기억을 해보시면 이번에 시월 십오일 대책과 마찬가지로 오일장이 주어졌었어요. 오 일 동안에 막바지로 전세를 끼고 매수하는 수요가 급증했었죠. 그 이후 한동안 가격이 안정세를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출연했을 때는 제가 무조건 빨리 사라. 급등하는 강남 삼 구랑 용산 쪽은 빨리 매수를 하셔야 된다. 지금 가격을 매도자들이 더 불러도 계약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들을 드렸었죠. 이후 지금까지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우선 굵직한 것만 이야기를 해보면 이재명 정권이 들어왔고 유월 이십칠일 날 첫 번째 육억 대출 규제가 들어왔고요. 구월 칠일 날 공급 대책이 나왔고 그 공급 대책이 맹탕이었기 때문에 서울 집값이 다시 오르기 시작을 했었고 시월 십오일 부동산 종합대책이 발표가 됐죠. 특히 시월 십오일 부동산 종합대책은 서울 전역하고 경기도 열두 곳까지 토호제하고 투기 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까지 이렇게 삼중 규제로 묶었기 때문에 여파가 상당한데요. 이런 굵직굵직한 사건들 이후 우리 시청자분들은 익숙하지만 부익남 채널의 시청자분들은 뭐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도 있구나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렸던 것 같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첫 번째는 부동산 현재 시황이 잠잠한 것 같지만 안에서는 계속 끌어올리는 거죠. 강남 삼 구만 보더라도 지금 매매 거래량은 반의 반토막이 났지만 매 거래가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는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단 말이죠. 앞으로 서울 부동산 시장은 양극화를 넘어서 초양극화 시대로 가는 상황, 특히 다주택자 규제로 인한 전세의 종말, 총 팔 년, 구 년째 접어들고 있는 다주택자 규제로 인한 전세 매물의 축소, 이런 이야기들 나누고 왔습니다. 네, 그럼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해외 선진국들처럼 번 돈의 절반 이상이 거주비로 나가는 시대가 도래하는 거지. 그나마 전세 제도와 다주택자들이 주택 공급을 해서 이렇게 저렴한 주거비로 살 수 있었던 건데, 미국, 영국, 일본 같은 나라 핵심지 집값이랑 수도의 평균 월세 보면 답 나온다. 한국이 경제 규모 대비 주거비가 진짜 저렴한 거다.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사람들은 진짜 다음에 투표를 잘하세요. 원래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돼 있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가 지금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월세값이 많이 폭등하겠죠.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두 부부가 맞벌이다 그러면은 한 사람의 월급을 온전히 렌트 비용으로 내고 있죠. 그럼 보통 우리나라로 말하면 두 부부가 칠백을 번다 그러면 삼백오십만 원의 월세를 이제 집주인한테 매월 따박따박 내게 된다는 거죠. 무주택자, 유주택자는 서로 절대 이해 못한다. 최근에 나도 우연한 기회에 집이 생겼는데 불과 일, 이 주 전 그때의 마음가짐과 지금의 마음가짐이 너무 다르다. 과거엔 하락론자, 폭락론자 유튜브를 보면서 고개를 끄덕이고 만에 하나 가격이 내려가지 않아도 그것은 비이성적인 사람들 때문에 그러지 시장 경제를 보았을 때 무조건 내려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때도 부익남티비 가끔 보긴 했지만 정말 믿고 들을 만한 가치가 있어서 듣기보다는 너무 한쪽으로 의견이 쏠리는 것 같아서 억지로 꾸역꾸역 균형을 맞추려고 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집이 생기니까 반대로 하락론자, 폭락론자 유튜브에서 하는 말이 다 모두 헛소리고 몽상처럼 느껴지고 부익남티비에서 하는 말이 너무 현실적이고 당연한 말같이 느껴진다. 이 마음가짐이 너무 다르다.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마음가짐이 너무 다르다. 서로 절대로 이해하지 못할 듯 이렇게 쓰셨는데 맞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무주택자하고 유주택자는요, 무신론과 유신론 정도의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주택자는 아무리 세상에 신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도 무슨 소리냐, 그런 허황된 얘기하지 말아라. 그리고 유주택자는 유신론을 가지고 있어서 신이 존재한다. <laughs> 서로 절대로 이해를 못하죠. 생각 자체가, 프레임 자체가 다른 겁니다. 하늘에서 땅을 쳐다보는 거와 땅에서 하늘을 쳐다보는 것처럼 완전히 관점 자체가 다르죠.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이게 이론적으로 엑셀로 공급량, 데이터, 수급, 금리 이런 부분의 이야기일 것 같지만 유신론자 입장에서는 등락에 따라서 뭐 가격이 좀 저렴해지면 사고 오르면 팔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내 집 마련의 필요성을 믿기 때문에 신앙심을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거죠. 이 답글에 대해서 또 댓글이 달렸어요. 맞는 말씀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실거주 한 채는 진리라는 게 현금 없이 능력 대비 무리한 대출이 문제인 거고, 고연봉의 능력 내면 입지 좋은 역세권 신축 아파트는 그냥 안 팔아도 평생 살아도 되니 급하게 팔 필요도 없고 투기도 아니고 수요에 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잠실 르엘 때도 현금 부자들이 많았었고 의외로 돈 많은 사람들도 많다는 거죠. 꼭 지가 돈이 없다고 모두가 돈 없는 줄 아는 사람들도 문제입니다. 이렇게 쓰신 분도 있고요. 미국은 이미 부동산 규제를 하면서 폭등을 겪었고 절대 부동산 시장을 인위적으로 건들지 않기로 아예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규제하면 할수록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경제가 망가지는 거 보고 절대 건드리지 않기로 한 거고, 전 세계가 그걸 알아서 대부분의 나라에서 잘 안 건드리는 거임. 우리나라가 그걸 어겼음. 정치인들은 절대 이걸 모르고 규제한다고 생각 안 함. 정치인들이 건들수록 부동산 시장은 더 폭등을 하고 규제에 내성이 생기는 걸 몰라서 이렇게 규제를 계속 할까요? 정치인들도 이걸 아는데 규제를 하는 거죠. 다른 목적이 있겠죠. 표장사를 위한던가 자기 지지자들을 위해서 하는 거죠. 야 이놈아, 칠십 퍼센트 대출 받아 사라는 게 네가 제정신이냐. <laughs> 제가 칠십 퍼센트 생애 최초로 <laughs> 대출 받아서 사시라고 노원구에 삼억짜리 있다고, 그거는 생애 최초로 칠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 이억 넘게 대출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억 천 정도 대출을 받고 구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 하시라고 했더니 칠십 퍼센트를 대출 받는 게 제정신이야. 칠십 퍼센트 대출이 문제가 아니라, 아니면 전월세를 살아야 되는데 전세도 은행에다가 대출이자를 내는 거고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월세로 살면은 서울의 평균 아파트 원룸 월세가 한 팔십만 원 넘을 텐데요. 아파트가 아니라 서울 그냥 빌라 포함 모든 서울의 원룸이, 그래서 사람 살만한 원룸이 월세가 예전에는 한 오육십에서 요즘은 칠, 팔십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걸로 지금 데이터가 나오는데, 칠십 퍼센트 대출받아 사라는 게 네가 제정신이야. 지금 제정신 갖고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삼억짜리를 이억 천 대출받아서 금리 요즘 사 점 일 퍼센트? 그런데 생애 최초는 혜택이 좀 많이 있어서 금리가 정책금리로 하면은 이 퍼센트대 요즘 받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보금자리론이라든가 그렇게 하고 취등록세가 오백오십만 원까지 또 공제가 되니까 거의 그 취등록세도 안 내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월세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 받더라도 이억에 대해서 삼 퍼센트대 대출을 받으시면 연 육백만 원 정도 이자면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정도? 내 집에서 편안하게 살고 월세로 사는 것보다 전세로 은행에다가 이자 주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요? 서울 얘기죠. 지방은 해당 아니죠. 아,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번에 대구 특강 가서도 많이 느꼈는데 서울하고 지방은 완전 지금 다른 나라 얘기입니다. 서울 안에서도 강남 삼 구하고 한강벨트 쪽과 이쪽은 폭등을 하고요. 그리고 노도강과 금관구 같이 서울 외곽 지역은 지금 삼 년 전에 가격도 지금 회복을 못하고 삼 년 동안 마이너스인 곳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서울 안에서도 이렇게 양극화를 넘어서 초양극화가 벌어지고 있는데 서울과 지방은 지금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무슨 소리에 지방은 넘쳐나지, 천지가 전월세고 미분양인데 마피가 일억인데 이렇게 쓰신 분이 있어요. 또 이런 분들이 댓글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거기에 대댓글이 또 달리죠. 시골 말고요, 서울 말입니다. 참 지방은 항상 열외입니다. 지방도 전월세 없다 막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있었고요. 그럴 때 잡는 겁니다. 매수하시라는 얘기죠. 근데 또 이런 의견도 있었어요. 인구가 갑자기 늘어난 것도 아닌데 왜 전세가 없을까요? 가구수 분화 때문이죠. 저도 누님이 두 분 계셔서 셋에다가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할머님까지, 친할머니까지 같이 살아서 여섯 명이 한 가족이었죠. 요즘은 평균 우리나라 가구원 수가 이 점 삼 명? 이 점 일 명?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집이 더 많이 필요해지는 거죠. 예전보다 두 배로 많이 필요해지는 거네요. 저도 지방 살지만 손녀 돌보러 조만간 수도권으로 이사 예정입니다. 주위 친구들도 수도권으로 많이 이사 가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었고요. 수도권으로 점점 몰리니까요. 대기업 공장들도 수도권에 많아요. 정부 통계청 자료상 집이 부족하고요. 그리고 그거보다 더 문제는 지방은 집이 남아돌아도 서울 핵심지 여기는 지금 집이 아주 많이 부족한 거죠. 그러니까 집값이 폭등을 하죠. 서울 안쪽에 아니면 서울에 인접한 경기도에 신축 아파트가 많이 남아돌면 집값이 왜 폭등하겠습니까? 서울은 오히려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줄고 있는데 가구수 분화, 그리고 지방에서 끊임없이 서울로 올라오시는 분들 수요의 증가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서울 공급의 축소, 그리고 시중에 포퓰리즘으로 뿌려주는 수많은 돈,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전 댓글 중에서 이 댓글이 제일 재밌었는데요. 집주인이 세 살다가 자기 집으로 들어가면 집주인이 살던 집은 비워져서 누군가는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들어간다 쳐도 집세는요. 그죠? 집세가 다 같이 지금 오르고 있으니까요. 근데 지금 뭐 집세만 오르나요? 전세 월세 가격만 오르나요? 버스비도 오르고 가스비도 오르고 전기세도 오르고 전철요금도 오르고 모든 물가가 다 오르는데 집 가격만, 매매가, 전세가, 월세가가 안 오르는 게 더 이상한 거죠. 집주인이 살던 곳이 서울이었겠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경기도나 지방에서 서울 핵심지에 강남에 전세 끼고 사놓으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이 지금 들어오기 시작하면 강남에서 전월세로 살고 있던 세입자들이 밀려나간다는 거죠. 저보고 실거주하라면 전 귀국해야 됩니다. 해외에 계신 분인가 봐요. 제가 강남으로 가고요. 와이프는 동탄으로 가고요. 이주택이신가 봅니다. 강남에 한 채, 동탄에 한 채. 그런데 지금은 외국에 살고 있어서 실거주하라 그러면 한국으로 다시 들어와서 이렇게 강남으로 동탄으로 가셔야 된다. 우리 사 인 가구가 곧 한 가구가 분가를 한답니다. 댓글 쓰신 분은 집이 여러 채신가 봐요. 그런데 전세 주고 있던 집을 우리 집 식구 중에 한 명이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이렇게 두 가구가 어, 전세가 사라지는 거죠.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이 얘기가 지금 법안이 발의됐지 않습니까? 그 전세 삼 년, 삼 년, 삼 년 총 구 년 될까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들어간답니다. 새로운 공급이 없으니 우리 집만 봐도 전세 주던 두 가구가 없어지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이분은요, 일 때문에 외곽 나와 살고 있는데 이번에 들어갑니다. 이제 다주택자도 먹을 게 딱히 더 없어서 굳이 들어가면서 전세 주던 집은 팔려고요. 아, 그러니까 이분은 경기도나 외곽 이쪽에 살고 있는 물건을 팔고 서울은 전세 주고 있었는데 거기 세입자 만기되면 내보내고 본인이 들어가시고 경기도권 팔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서 제일 좋은 거를 남겨야 되잖아요. 근데 그 남기는 거를 세입자가 껴있으면 지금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많이 발생해요. 세입자가 껴있기 때문에 이 플러스 이, 뭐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삼, 그럼 구 년 동안 팔지도 못하고 내가 들어갈 수도 없고 되게 난감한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수익을 낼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똘똘한 한 채를 이 정책이 더 지금 가속화시키고 있어요. 이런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죠. 서울이 문제가 지방집 팔고 전세 살던가 빼고 서울로 올라온다는 거임. 그러니까 서울, 그것도 강남의 한강벨트 핵심 지역으로 지금 다 몰려들고 있다는 거죠. 회사가 강남인데 다주택자가 남은 집이 충청북도 청주면 어떻겠음. 그러니까 지방에 안 좋은 물건들은 지금 다 팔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경기도 외곽에, 서울 외곽에 있는 물건들은 다 팔고 핵심지로 똘똘한 거 한 채로, 그리고 차익도 없이 계속 다주택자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이 이제 솔직히 진절머리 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의정부에 살면서 성동구의 갭으로 전세 끼고 아파트 보유 중인데요. 내년 초 전세 만기 때 실거주로 들어갑니다. 제가 나가면, 의정부에서 성동구로 나가면 누군가는 의정부로 밀려 들어오겠네요. 이게 정확한 표현이죠. 외곽에 있던 집주인들이 지금 다 서울 핵심지로 다 모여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방에서도 서울로, 서울 안에서도 핵심지로 지금 계속 이렇게 더 많이 집주인들이 서울 안쪽에서 자가로 보유하게 되면, 그러면 세입자들한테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 되는 거죠. 두 아들 한 집에 살다가 아드님이 두 분이신가 봅니다. 결혼 후 분가하니, 아들 둘이 결혼해서 분가하니 당장 집 두 채가 더 필요해 집디다. <laughs> 서울에서. 서울에 살다가 아들 둘이 자라서 장성해서 결혼해서 한 명 나가고 한 명 나가고 그럼 한 집이었는데 집이 두 채가 더 필요해진 거잖아요. 서울에 살던 사람이 갑자기 뭐 제주도로 갈 것도 아니고 경기도나 부산으로 내려갈 것도 아니니까 서울에 살다가 아이들이 결혼해서 하면 옛날 같으면 이렇게 저희 집처럼 같이 부모님 모시고 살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저는 부모님 모시고 사는 분들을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서울대 미달되면 지방대 미달납니다. 그런 이치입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신 분도 있었고요. 전 지방 사는데 전세 주고 있는 서울집으로 실거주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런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다니까요. 전혀 공감 안 됨. 서울 역세권만 그런 거 아닌가요? 아, 역세권이 아니라 <laughs> 강남 쪽, 한강벨트 쪽. 진심 궁금한 건데 실거주하려고 들어오거나 매매한다 쳤을 때 실거주할 사람들이 그 전에 살던 집은 공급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전세가 사라지는 대신 매매 물건이라도 나와야 되는 건 아닌지, 그럼 자연 공급되는 거 아닌가요? 전세나 매매 모두 없어진다는 게 가능한 건지 이해시켜 주실 분 없나요?
아, 이렇게 아예 부동산 시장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좋은 데가 없어진다고 다들 맛집 찾고 가성비 찾잖아요. 그런 데가 아예 씨가 마르고 같은 데만 남는다고. <laughs> 야, 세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신규 공급이 없다면 전세, 전세에서 전세 매매가 되기도 하죠. 조금씩 줄고 위에서부터 차게 되니 안 좋은 물건만 남게 되죠. 공급이 없으니 싸게 나오는 전세가 없으니 최소 오 퍼센트 이 년마다 무한히 오를 테고. 오 퍼센트가 뭐예요? 지금 잠실 쪽은 전세가 이억, 삼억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요. 이 년 만에. 지금은 특히 여러분들 전세에서 전세로도 가지만 전세에서 매매로도 가지 않습니까? 매수자가 갈아타는 경우도 있고 전세로 살고 있다가 매매로 갈아타는 경우도 있는데 매매 공급이 없으니까 전세에서 전세로 계속 사람들이 몰리는 거죠. 아니, 매매 공급이 많으면 전세 살다가도 그래 애기도 낳고 했으니까 이제 집을 좀 마련해 볼까 하면서 매매로도 갈아타는데 지금 매매 공급이 서울이 없잖아요. 서울에는 매매 공급이 역대급으로 지금 부족하다. 그러면 전세에서 매매로 갈 사람들이 계속 전세로 남아있고 신규로 결혼해서 계속 전세 시장에는 신혼부부건 이렇게 아까 전에 아들들 분가하건 이런 분들이 계속 전세 시장에는 신규로 진입을 하는데 기존 전세에 있던 사람들이 갈 데가 없잖아요, 지금. 아니면 밀려나야 되니까. 그러니까 전세금을 계속 올려주면서 계속 계약갱신 청구권이다, 뭐 이 플러스 이에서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육 년이다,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삼 구 년이다 계속 버티니까 신규로 들어온 사람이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신규로 들어온 사람 더군다나 자금력도 약할 텐데 기존에 결혼해서 오 년, 십 년, 뭐 십오 년 이렇게 전세로 살던 사람들이 자금력이 더 많죠. 그러니까 이런 정책들이 결국에는 자금이 적고 이십, 삼십 대 청년들한테, 신혼부부들한테 굉장히 불리하게 다가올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살다 서울 안 가요. 경기도 살기 편해요. 분당 광교 좋아요. <laughs> 진짜 서울이라고 꼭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서울대라고 뭐 다 뭐, 뭐 중앙대보다 좋겠습니까? 서울대 뭐 농대보다 중앙대 약대가 더 좋죠. 점수가 더 높지 않나요? 마찬가지예요. 근데 서울대 약대하고 중앙대 약대를 비교했을 때는 어디가 더 점수가 더 좋나요? 이거 대학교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경기도에도 좋은 곳이 많습니다. 서울보다 더 좋은 곳이 많죠. 조카 부부는 분당 좋은데 왜 강서구로 갔냐고 했더니 인상 찌푸리면서 전혀 <laughs> 전혀 그러던데요. 네. 서울이 좋은 점 딱 하나, 집값이 오른다. 이분은 서울 안 살아보신 분 같으신데요. 아니면 서울에서도 이제 안 좋은 지역에서만 살아보시던가. 맞아요. 분당 살아봤는데 좋은지 모르겠어요. 대형마트 없고 백화점만 여러 개 있어요. 희한한 게 분당에는 마트가 별로 없어요. 정자동에 저 언덕배기에 있는 거기 이마트? 거기 아직도 있나요? 그쪽하고 그리고 백화점 지하에 있는 서현순의 백화점 지하에 있는 마트? 근데 거기는 굉장히 좁던데? 그 정도? 마트가 분당은 경기도면은 서울보다 마트가 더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서울보다 마트가 더 적은 게 저는 좀 신기하더라고요. 오늘의 베스트 댓글입니다. 다주택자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다니 후덜덜덜덜. 전세는 나쁩니다. 어찌도 놓지도 맙시다. 전세제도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월세보다 열 배는 나은 것 같은데 평생 월세 살아라. 멍청하니까 뭐 보이기나 할런지 그냥 나빠? 돈 없는 너는 착하고. 어, 댓글들이 상당히 셉니다. <laughs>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은 다주택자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다니 후덜덜덜 이렇게 되는 거죠. 다주택자 적폐 프레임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아직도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채널 시청자분들은 내 집 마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이런 댓글들은 많이 안 달리는데, 어, 부익남 채널에서는 어, 댓글들이 상당히 <laughs> 다양한 시청자분들이 많으셔서 그런지 다양한 의견을 드릴 수 있는 댓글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주택자 적폐 프레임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 내 집 마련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